노선의 길이만큼이나 열차의 목적지가 다양한 일 호선. 일 호선에서 자주 보는 무슨 무슨 행 중에 서동탄행이 있는데요. 서동탄역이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인천행이나 의정부행, 천안행 같으면 어디로 가는지 느낌이 딱 오지만 서동탄역은 좀 다릅니다. 서동탄이라니 동탄에 속해 있을 것 같지만 동탄은 아니고요. 동탄 신도시는 화성시 동탄이니까 화성시 안에 있는 역 같지만 그것도 아니죠. 근데 막상 서동탄역에 가보면 화성시에서 지었다는 현판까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탄 타이틀을 달았지만 막상 동탄은 저 멀리 보이는 특이한 곳이기도 하죠. 철도역의 숨겨진 이야기를 찾아보는 우리역 시리즈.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동탄 신도시를 위해서 만들었지만 정작 동탄과 꽤 멀리 떨어진 기묘한 역 일 호선 서동탄역입니다. 안녕하세요, 전차라떼입니다. 수원행 전철 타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수원행을 얘기하면 두 가지 부류로 나뉠 것 같아요. 나이가 어리신 분들은 분당선에 다니던 수원행을 떠올리시겠지만 저만큼 나이를 먹었거나 그 이상이라면 일 호선 수원행을 떠올리시겠죠? 천구백칠십사 년 팔월 십오일 서울시에서 건설한 지하철 일 호선과 철도청의 국철이 운행을 개시합니다. 지금처럼 열차는 하나의 노선처럼 운행을 했고요. 경인선은 인천역까지, 경부선은 수원역까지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경부선은 이미 천구백사십 년대에 복선화가 완료되었기 때문에 초창기에는 기존 선로 그대로 전철화 공사를 하고 대합실과 승강장 같은 시설만 지어서 전철을 운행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안 돼서 수도권 전철은 대대적인 이용객 증가세를 보였고, 경인선과 달리 경부선은 같은 선로를 전철과 기차가 나눠 쓰는 지금의 경의중앙선 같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열차를 충분히 운행할 수 없었습니다. 정부에서는 차들이 몰리는 구로에서 수원 구간에 복복선화를 추진하죠. 쉽게 말하자면 기존의 상행 하나, 하행 하나였던 선로를 상행 두 개, 하행 두 개로 늘리는 겁니다. 이 공사는 천구백팔십일 년에 완공됐죠. 그런데 이 복복선화 공사에 한 가지 아킬레스건이 있었습니다. 공사 난이도 때문이었는지 종점인 수원역을 건드리지 않은 거죠. 복선 시절에야 어차피 방향별로 선로가 하나씩이니까 되돌아 나가는 전철 승강장을 중앙에, 계속 진행하는 기차를 양쪽 바깥에 배치하면 깔끔했습니다. 그런데 복복선화를 하면서 수원역 이북은 전철이 바깥쪽 선로, 기차가 안쪽 선로로 다니는데 수원역은 기존 구조 그대로 사용했으니 중간에 크로스가 되어야 했던 겁니다. 결국 분기기를 통해서 안쪽과 바깥쪽을 넘나드는 평면 교차를 하는 구조로 만들어지고, 한쪽에서 차가 다니면 길막이 돼서 다른 차가 못 다니니 열차 지연도 잦았고 운행 횟수를 늘리기도 어려웠습니다. 결국 온양 온천역까지 전철 연장을 추진하면서 이 수원역의 평면 교차를 해소하는 게 급선무가 됐습니다. 노선이 길어지면 이용객도 많아지고 운행 횟수도 늘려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 평면 교차를 반드시 해결해야 했거든요.
이런 이유로 철도청에서는 수원에서 딱 두 정거장, 병점역까지 이천삼 년에 먼저 연장 개통을 시킵니다. 병점역 남쪽에는 기존 경부선 철로 위로 새로운 선로를 놓는 입체교차 구조를 만들면서 평면교차 없이 회차가 가능해졌죠. 병점에서 오산 구간은 복복선을 하면서 경로를 변경했고요. 새로운 경로에는 세마역이 들어서고 그전까지 쓰던 경부선 선로 부지에는 차량기지와 연결선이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몇 년 후 이 차량기지에 서동탄역이 들어서게 되죠. 이렇게 보면 해피엔딩인 것 같지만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병점 개통으로 일 호선 승객들이 대혼란에 빠진 거죠. 수원역 회차가 사실상 불가능해지면서 삼십 년 가까이 이용하던 수원행이 하루아침에 사라진 겁니다. 그리고 너무나 낯선 병점행 열차만 다니는 거죠. 전철이 개통하던 당시의 병점은 화성시 태안읍에 속한 역전마을에서 도시로 바뀐 지 오래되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병점이 어디인지 모르는 사람이 훨씬 많았고요. 지금이야 스마트폰 지도 앱이나 지하철 노선도 앱 한번 보면 끝이지만 그땐 그런 게 없었으니 정보 접근도 쉽지 않았고요. 오죽하면 열차 머리 위에는 병점행을 달고 운전실 앞에는 버스 마냥 수원이라고 써진 판때기를 놓고 다니기도 했죠. 자, 여기서부터 진짜 서동탄역 얘기입니다. 동탄 신도시는 서쪽의 동탄 일 신도시와 동쪽의 동탄 이 신도시로 나뉘는데 먼저 입주를 시작한 건 서쪽의 동탄 일 신도시였습니다. 문제는 대다수 이 기 신도시들이 그렇듯 동탄 신도시에는 철도에 대한 고려가 충분치 못했다는 겁니다. 지금이야 동탄역이 있지만 당시엔 동탄역이 위치한 동탄 이 신도시가 삽도 뜨기 전이었죠. 도로의 설계 또한 오로지 경부고속도로 연결에 치중해 자동차와 광역버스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구조였죠. 그런데 인구가 점점 늘어나고 경부고속도로는 계속해서 포화 상태였습니다. 뭐라도 해야 했죠. 새로운 전철을 만드는 건 시간도 많이 걸리고 화성시라는 기초자치단체가 단독으로 하기에는 너무나 큰 사업입니다. 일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도 들어가야 하고 예비타당성 조사나 민자적격성 조사까지 통과해야 했죠. 그러다가 화성시에서 묘안을 짜냅니다. 동탄 일 신도시에서 그나마 제일 가까웠던 병점 차량기지에 새로운 전철역을 만드는 거였죠. 기존에 있는 선로에 역만 짓는 거니까 이 정도는 시 예산으로 커버 가능하거든요. 도시 외곽 지역에 기지를 지으면서 기지 한쪽에 역을 만드는 사례도 이미 충분했죠. 칠 호선 장암역이나 육 호선 신내역, 케이티엑스 행신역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렇게 화성시가 비용을 부담해서 병점기지 북쪽에 대합실과 승강장이 들어섭니다. 이 역이 서동탄역이죠. 기존 병점행 열차 중 기지로 들어가지 않고 단순 회차만 하는 열차들은 서동탄행으로 영업구간이 연장됐죠. 자, 특이한 건 이 역의 이름이었습니다. 화성시에서 추진하고 화성시 예산으로 지은 역이지만 이 역은 오산시에 속해 있습니다.
보통의 역 이름은 역에 위치한 곳의 지명을 따지만 이 역의 탄생은 화성시의 역할이 컸기 때문에 화성시의 뜻대로 동탄의 서쪽에 있는 역이라 해서 서동탄역으로 이름 붙여졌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서동탄역 대합실에는 특이한 현판이 붙어있죠. 보통 전철역의 현판은 공사 기간과 시공사 등을 남겨놓는 용도인데 추진 주체를 내걸은 안내판은 아마 서동탄역이 유일할 것 같네요. 그런데 이렇게 지은 서동탄역은 의외로 인기가 없는 편입니다. 여기서 동탄 신도시까지 가는 건 생각보다 불편하죠. 동탄 일 신도시에서도 좀 떨어져 있는데 대로변에 있지도 않고 심지어 대로변에서 역까지 들어가는 골목도 복잡한 형태입니다. 서동탄역에는 동탄 신도시를 관통하는 마을버스가 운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거지역과 가까운 대로인 십용사로에는 버스 중앙차로가 있고 여기서 병점역으로 향하는 버스가 훨씬 많이 다니죠. 심지어 서동탄역에선 서동탄 출발 열차만 탈 수 있어서 열차가 시간당 두 대, 최대 네 대밖에 운행하지 않습니다. 앉아갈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 도시 규모에는 걸맞지 않는 배차죠. 반면 병점역에서는 경부선을 운행하는 모든 전철을 탈 수 있어서 낮에도 팔 분에서 구 분 간격으로 열차가 다닙니다. 여러모로 병점역의 압승이죠. 서동탄역은 기존 인프라를 잘 활용해서 최소한의 비용으로 주민 불편을 해소하려 만든 역이지만 여러 면에서 다소 아쉬움이 남습니다. 몇 년 후에는 일 호선이 진짜 동탄으로 들어갑니다. 현재 동탄 지역에는 동탄 인덕원선이라는 노선이 건설 중입니다. 서울 지하철보다 조금 작은 중형 전동차 규격이죠. 원래 동탄 인덕원선 계획에는 동탄역에서 서동탄역까지의 지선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구간의 형태를 중형 전동차 규격이 아니라 기존 병점 서동탄 간의 입출고선을 동탄역까지 연장하는 것으로 변경됐습니다. 즉 기존 일 호선의 서동탄행이 진짜 동탄행으로 바뀌는 거죠. 화성시에서는 서동탄역과 동탄역 사이에 가칭 솔빛나루역 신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역까지 신설된다면 동탄 일 신도시 내에서 일 호선을 바로 탈 수 있고요. 동탄역의 지티엑스-A도 한 정거장만 이동하면 탈 수 있기 때문에 동탄 신도시의 대중교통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전차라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